트로트 가수 박지현의 잠실 경기장 콘서트 소문, 팬들의 기대와 도전의 순간. 최근 트로트 가수 박지현이 생소한 외모로 연예계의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기대만큼 인기가 없었던 이전 활동 이후 음악 경력에서 꾸준한 노력과 끈기를 보여주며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의 대표이사가 잠실 경기장에서 관리직 공무원을 만났다는 소식은 커뮤니티에 큰 주목을 끌었습니다. 이 경기장에서 대규모 콘서트가 임박했다는 소문이 널리 퍼져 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최대 10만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잠실 경기장은 연예인들의 꿈의 장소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큰 경기장에서 공연하는 것은 큰 기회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큰 도전도 수반합니다. 높은 행사 비용과 티켓 판매의 어려움 등을 포함한 많은 난관이 존재합니다. 박지현은 이전에 잠실 실내체육관에서 콘서트를 여는 것이 꿈이라도 밝혀 화제를 모았으며, 그가 잠실구장에서 공연을 열게 될 가능성은 팬들의 놀라움과 흥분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박지현은 끈기와 노력으로 모든 시련을 이겨낼 수 있고 큰 꿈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어 한국 가요 및 연예계에서 손꼽히는 이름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잠실구장 콘서트 소문을 둘러싼 열기가 팬들 사이에서도 퍼지고 있습니다. 이는 단지 음악적인 사건이 아니라 그의 경력에 있어 중요한 이정표입니다. 박지현의 지지자들은 끊임없이 그의 경력 중 가장 큰 공연을 위해 티켓을 예매할 준비가 되어 있으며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잠실구장이 많은 관중 앞에서 그의 재능을 증명하기에 이상적인 장소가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이런 규모의 행사를 여는 것도 적지 않은 도전입니다. 성공을 위해 조직 관리, 티켓팅 계획, 행사 홍보 등의 문제도 철저히 준비해야 합니다. 특히 경기장을 가득 채울 만큼 충분한 관중을 끌어들이는 것은 상당한 도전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박지현이 자신의 매력을 증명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행사 날짜에 대한 공식 정보는 아직 나오지 않았지만 팬들의 기대와 기대감은 계속 높아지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끈기와 끊임없는 노력으로 한국 가요와 연예계에서 점차 입지를 굳히고 있습니다. 그의 잠실 경기장 콘서트가 현실화된다면 이는 그의 음악 경력에 있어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팬들과 대중은 박지현이 이번 도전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고 더욱 빛나는 무대로 돌아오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